아오, 씨.
코카 같아, 코카 진짜.
응.
방울아, 더워?
방울아. 시원하지?
방울둥절.
아우, 싫어. 너무 많이 때려서.
방울이 핏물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네.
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!
방울아,
방울이 헤어밴드 너무 이쁘다.
방울아, 언니 봐봐.
어, 헤어밴드 누가 줬어 이거 언니?
옆에서 보면 안 돼.
어, 이거 위에서만 봐야 돼.
앞에서 봐야 돼.
방울아, 헤어밴드 너무 이쁘다.
방울이 이건 뭐야? 이거 먹을 거야? 방울아, 너 진짜 귀엽다.
아니야, 안 줘.
어, 이뻐. 입도 안 열어. 그냥 얼굴이 예능인데? 아오, 씨.
코카 같아, 코카 진짜.
응. 어, 진짜 귀엽네. 진짜 사람 홀리게 생겼네. 그치?
아우, 예뻐. 방울이 아우.
아, 어떻게 놀리지 말고 하나 줘봐. 밥도 잘 먹어.
네가 먹어.